이천이십이 년 임인년의 해가 밝았습니다. 새해가 되면 직장인들은 꼭 해야 하는 일 년의 마지막이자 시작인 업무가 있죠. 바로 연말정산입니다. 이천이십 년 일 인당 연말정산 환급금은 평균 육십삼만 육천 원이었다는데요. 십삼월의 월급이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은근히 쏠쏠하지만 잘못하면 십삼월의 폭탄이 될 수도 있어 꼼꼼히 따져봐야 하는데, 매년 해봐도 매번 헷갈려서 어떻게 했더라 싶은 건 저만 그런 건 아니죠? 그래서 연말정산은 대체 왜 하는지부터 올해 변경된 연말정산 제도까지 모두 모아봤습니다. 일단 연말정산이란 쉽게 말하자면 내가 세금을 제대로 냈는지 정산해보는 건데요. 회사에 소속된 근로소득자라면 누구나 세금을 뗀 급여를 받게 되죠. 그런데 그 세금이 사실 정확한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한 해가 끝나면 관련 자료들을 국세청에 제출해 내가 낸 세액의 과부족을 정산하는 것이 바로 연말정산입니다. 내가 많이 냈다면 환급받고 혹시나 덜 냈다면 세금을 더 내는 거죠. 그렇다면 이십일 년 연말정산 일정은 어떻게 될까요? 그런데 작년과 달라 보이는 게 있죠? 바로 간소화 자료 일괄 제공 서비스. 기존에는 근로자가 홈택스에 접속하거나 세무서를 방문해 간소화 자료를 발급받아 회사에 제출했잖아요. 그게 너무 번거롭고 복잡하니까 근로자가 자료 제공 동의만 하면 국세청이 간소화 자료를 회사에 직접 일괄 제공하는 서비스가 올해 도입됐어요. 회사는 국세청으로부터 받은 간소화 자료 등을 활용해 공제신고서 및 지급명세서를 한꺼번에 작성, 제출할 수 있고, 근로자는 추가 수정사항이 없다면 동의 한 번으로 연말정산이 끝나는 건데요. 참 쉽죠? 그런데 간소화 자료 일괄 제공 서비스는 올해 처음 도입된 서비스라 미리 서비스를 신청한 회사에 한해 가능하다고 하니 확인이 꼭 필요합니다. 서비스가 가능한 회사라면 근로자들은 일월 십사일까지 신청 서류를 접수해야 하고 십구일까지 신청 내역 공개에 동의해야 진행된다는 점도 잊지 마세요. 만약 회사가 서비스를 신청하지 않았거나 기간을 놓쳤다면 작년과 마찬가지로 간소화 서비스를 이용하면 되는데, 제출해야 할 서류는 보통 소득 세액공제 신고서, 소득 세액공제 증명서류, 주민등록표 등본입니다. 만약 이천이십일 년 이직자라면 이전 근무지의 근로소득 원천징수 영수증도 제출해야 합니다. 이외에도 회사별로 제출을 요구하는 추가 서류가 있을 수도 있고 연말정산 간소화 서비스에서 조회되지 않는 내역들도 있어 꼼꼼히 확인해야 한다는 건 아시죠? 연말정산이 어렵게 느껴지는 또 다른 이유! 매해 달라지는 세법에 따라 공제 항목도 달라지기 때문인데요. 올해 달라진 점 중 가장 중요한 건 바로 신용카드 추가 소득공제입니다.
소득공제율은 예년과 같이 신용카드 십오 퍼센트, 체크카드 현금 영수증 삼십 퍼센트인데요. 올해는 코로나십구 장기화로 소비가 둔화되면서 소비 활성화를 위해 신용카드 사용 금액에 대한 소득공제가 확대되었는데, 이천이십일 년 신용카드 금액이 이천이십 년 사용액 오 퍼센트를 초과했다면 초과 금액에서 십 퍼센트 추가 소득공제가 가능합니다. 다만 신용카드 등 사용액에 대한 소득공제는 총 급여액의 이십오 퍼센트를 초과해야만 혜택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내가 이천이십 년보다 이천이십일 년도에 신용카드를 오 퍼센트 더 사용했다고 해도 총 사용액이 총 급여액의 이십오 퍼센트를 넘지 않는다면 소득공제를 받을 수 없다는 거죠. 또 중고차를 제외한 신차 구입이나 학교 및 어린이집 교육비 등 신용카드 공제 제외 대상도 있으니 잘 확인해 보셔야 해요. 올해 세액 공제율을 높여주는 것이 또 있습니다. 바로 기부금인데요. 나눔 문화 확산을 위해 기존 십오 퍼센트의 세액 공제율이 한시적으로 이십 퍼센트로 확대됐어요. 예를 들어 내가 십만 원을 기부했다면 만 오천 원 세액 공제를 받았는데 이천이십일 년 연말정산에서는 십만 원을 기부하면 이만 원의 세액공제를 받을 수 있게 된 건데, 기쁜 마음으로 기부했다가 세액공제까지 더 받을 수 있게 됐으니 thank you죠. 그리고 프로 야근러들이 환영할 만한 소식도 있는데요. 바로 야간 근로수당 비과세 대상이 확대됐기 때문입니다. 해당 혜택을 받기 위한 요건에는 직전 연도 총 급여액이 삼천만 원 이하이고 월 급여액이 이백십만 원 이하면 연간 이백사십만 원까지 비과세 혜택을 받을 수 있는데요. 이 적용 대상인 생산직 근로자 업종이 상품 대여 종사자, 여가 및 관광 서비스 종사자 등 대폭 확대되었다고 하니 야근으로 슬픈 마음 조금 달래보시길 바랍니다. 이외에도 올해 변경된 사항이 많으니 확인은 필수! 연말 연초만 되면 직장인들을 괴롭히기도 즐겁기도 하는 연말정산. 너무 귀찮고 어려워서 꼭 해야 하나 싶겠지만 연말정산을 안 하면 각종 공제나 세금 감면 혜택을 받을 수 없는 건 당연하고 무신고 가산세를 내야 하는 경우도 있다고 해요. 올해는 모바일 홈택스인 손택스에서도 피씨와 동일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개선했다고 하니 이번 연말정산 기간 놓치지 마시고 혹시나 기간을 놓쳤다면 오월 종합소득세 신고 기간을 누락한 자료가 있다면 경정청구 제도를 이용해 꼭 꼼꼼히 연말정산에서 새해 환급 많이 받으세요.
I came here to drop some money, dropping all my money, drop some money. All this rap so yummy, yeah. Twerking, twerking, when I buy the things I like. Dollar, dollars dropping on my ass tonight. Everyone silent, listen to my money talk. Spend how I like it. Yeah, everyone know what I mean, mean. When it's a green, when it's a green, that mean go. Give me what the hell I want. Give me what.